자, 시시기 여러분들 안녕하죠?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speedrun 무적자리 challenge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죠. 자, 이 speedrun 무적자리 challenge가 무엇이냐? 바로 speedrun 이 Maximum Overdrive를 켜고 무적자리 challenge. 무적자리는 바로 이 Worst Time Ever, 엄청나게 많이 괴물이 나오는 모드라고 할 수가 있죠. 이 Worst Time Ever를 키면은 진짜 삼 층마다 막 러쉬, ambush가 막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킨 상태에서 speedrun 무적자리 challeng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죠. 그러면 이 Maximum Overdrive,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무한히 많이 나오는 괴물을 피해서 이 무적자리만 사용해서 일 층부터 백 층까지 한번 호텔 깨보도록 하겠죠. 자, 그러면 ready go! 아주 아주 기, 긴장이 되죠, 긴장이. 자, 일단 자물쇠 따기 하나만 사도록 하겠죠. 아니, 이거는 진짜 얼마나 빠르고 재밌게 깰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죠. 우리 좀 이따가 십자가 사야 되니까 골드 먹어주면서. 자, 이 층. 이제 벌써 러쉬 나올 때 됐거든? 러쉬 아니면 ambush 나올 때 됐거든? 벌써 깜빡깜빡거리죠? 빨리빨리 무적자리 무적자리 빨리 찾아야 돼. 지금, 지금 오고 있죠? 지금 오고 있죠? 지금 오고 있죠? 지금 오고 있죠? 음. 아니, 근데 또 깜빡거렸어. 러쉬 또, 또 오겠는데? 러쉬 또 올 것 같아. 잠깐만 숨자. 응, 또 와봐. 응, 또 와봐. 아니, 무슨 사 층인데 사 층인데 러쉬가 두 번이 나와. 자, 일단 두 마리 러쉬를 무적자리로 보내버렸죠. 잠깐, 근데 너무 안 보여. 너무 어두워. 그냥 쭉쭉 가. 쭉쭉 가. 내 감을, 내 감을 믿어. 빨리 가죠, 빨리 가죠. 자, 십일 층. 또 올 때 됐거든. 또 올 때 됐거든. 또 올 때 됐거든. 응, 무적자리. 아, 뭐 요런 거는 초반은 뭐 별거 없죠. 초반은 별거 없죠. 지금 한 일 분 정도 지났을 텐데 괜찮아, 괜찮아. 어디야, 안 보여. 저, 아, 손전등도 살 걸 그랬나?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죠. 너무 어두워. 십육 층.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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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죠? 아니, 나 러쉬랑 눈, 눈 마주쳤는데? 반갑죠? 응, 응, 잘 가. 응, 잘 가. 나 거기 없죠. 나, 나, 나 뒤에 있는걸? 나 옆에 있는걸? 자, 일단 보내버리고. 오케이, 손전등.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어두운 방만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앞이 뭐 전혀 보이지가 않죠? 키는, 키는 어디 있는 거야? 일단 키 빨리 찾고. 십팔 층. 아, 레버방이다. 빨리, 빨리, 빨리. 지금 근데 러쉬 몇 번 지나갔지? 네 번 지나갔나? 다섯 번 지나갔나? 아, 근데 진짜 방금 완전 위험했다. 그지? 큰일 날 뻔했죠. 큰일 날 뻔. 어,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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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온다. 열쇠, 열쇠 어딨어? 열쇠 어딨어? 열쇠 어딨어? 러쉬가 오기 전에 문을 열고.
무적자리가 없으니까 가짜 깜빡임인가? 안 오죠? 어, 내가, 내가 너무 무섭나? 내가 너무 잘하나? 자, 이십삼 층 러쉬가 안 오죠? 이십사 층. 오케이. 이거는 쉽지. 액자방은 쉽지. 호이 호이 호이. 빨리 빨리. 이십오 층. 아니 근데 일단 맥시멈 드라이브라 엄청 빨라가지고 좋긴 하다. 어! 자, 첫 번째 시크 추격전. 근데 이때 조심해야 돼. 러쉬 올, 올 수도 있거든. 러쉬 올 수도 있거든. 조심하면서 레버. 레버 어딨어? 저기 안쪽에 있나 보다. 레버 빨리 해주고. 러쉬 초반에 막 다 지나간 듯? 이제 깜빡여도 러쉬가 안 나오네? 설마 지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아니지? 갑자기 맨 뒤에 나올 수 있다고 러쉬가. 아니지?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자, 일단 speedrun이니만큼 빨리 깨보도록 하겠죠. 와, 근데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진짜 러쉬가 막 나오네. 나 그, 어? 그 무적자리 안 썼으면 진짜 큰일 날 뻔. 자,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시크전. 근데 시크전은 뭐 별거 없죠. 이거는 약간 어? 좋은 게 이때는 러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근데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너무 빨라서 불에 맞을 수도 있거든. 저거 조심해야 되죠. 저거 만약에 손 맞으면 한 방에 깨꼬닥 하니까. 오, 깜짝아. 다 어두워. 쭉쭉 가죠. 쭉쭉 가죠. 골드도 먹어주면서 아, lockpick 써야지요. 사십 층. 이제 또 엠부시 나올 때 있다. 이번엔 엠부시가 원래 웬만하면 나올 텐데. 러쉬 나오나? 엠, 엠부시 나오나? 자, 일단 무적자리 찾아야 돼. 무적자리. 일단 여기. 반갑죠, 반갑죠. 빨리 지나가. 한, 한 마리, 두, 아니 러쉬가 같이 오는데? 러쉬가 손 붙잡고 같이 오죠? 뭐야 쟤네 여기 소풍 왔나봐. 일단 사십칠 층. 여기 아니다. 일단 lockpick 하나 있으니까 이걸 쓰고 나가자. 사십팔 층. 이제 러쉬 안 나오겠지. 여기에서 골드 좀 먹, 어, 골드 안 나온다. 골드, 골드 좀 먹어주고. 러쉬 안 오지? 고, 러쉬 오면은 딱 저기 무적자리인데. 자, 일단 똥개 반갑죠, 반갑죠. 크르렁 크르렁. 일단 똥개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얘가 끼는 곳이 없기 때문에 빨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죠. 자, 이거, 이거, 이거라도 가져라. 이 자명종이라도 가져라. 힌트 빨리 찾아야 돼. 여섯 개 남았거든? 똥개는, 똥개는, 어? 그냥 계속 따라오라고 하고. 오케이, 세 개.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다섯 개. 아니, 근데 이거 자명종, 이제 이 도서관에서 자명종 쓸모가 없어. 아, 야, 저기, 저기 안에 있는데. 한 바퀴 돌아가지고 가져가자. 그럼 똥개 왔을 때 먹어주고. 아니, 자명종 쓸모가 없어. 왜 나, 나한테 와. 자명종한테 가라고. 잠깐만, 자명, 아니, 와, 나 자명종한테 가는 줄 알고 안심하고 책, 책 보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죠? 자명종 왜 자명종한테 안 가? 자명종한테 가라고. 자, 일단 세 개 남았는데 이 세 개를 오케이, 하나. 다 이 층에 있겠지? 둘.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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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뭐야, 똥개, 어잉? 똥개 뭐야? 똥개 왜, 왜 저러고 있죠? 똥개 걸린 건가? 내가 너무 빨라가지고? 아니면은 자명종 때문에 그거 된 거 아니야? 자명종 때문에 약간 어그로가 절로 끌렸죠. 오케이, 다 찾았다. 자, 보도록 하겠죠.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다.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잘못 왔다. 오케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여기서부터는 앉아야 돼. 똥개 못 오게. 빨리, 빨리, 빨리. 응, 똥개 수고하시죠. 나 먼저 갈게. 오십이 층. 십자가, 십자가 빨리 줘. 제프야, 나 십자가, 십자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고맙지요, 고맙지요. 오십삼, 오십사. 자, 러시 안 오겠지? 잠깐만, 또 키 찾아야 돼. 러시 안 오지? 아니, 키, 키 깜빡이자마, 아니, 오십이 층 문 열자마자, 오십삼 층 문 열자마자 깜빡해가지고 바로 러시 오는 줄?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오케이, 키 찾았다. 어디였지 근데? <laughs> 어디, 어디였죠? 오십오 층! 안 보여. 이제 지하 레버방까지 내가 보기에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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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쭉 달려도 괜찮을 줄 알았지만 바로 러시가 달려오죠. 아니, 근데 엠부시가 안 나와.
해치웠나? 또 안 오지? 오케이 오케이. 엠부시가 안 나와서 일단은 너무 좋은데, 아니 후반부에 이제 좀 있다가 엠부시 막 나올 건가 봐. 엠부시가 지금 안 나오네. 원래 이거 어? Worst time ever 이거 키잖아? 그러면은 진짜 막 십삼 층 막 이때 엠부시 막 나오고 그러는데 지금 괜찮죠? 자, 일단 여기서는 레버를 빨리 찾아야 돼서, 아야 잠깐만, 레버 레버 있고 나간다. 이러면은 문 열고 빨리 가, 빨리 가. 러쉬 오기 전에 빨리 가. 아, 온다 온다 온다. 엠부시인가? 러쉬인가? 여기도 무적자리거든? 아, 엠부시다. 엠부시는 저기 여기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데, 자 일단 숨자. 일단 엠부시 무적자리. 어, 여기 아직도 업데이트 해도 계속 쓸 수 있는 무적자리죠. 에, 엠부시까지 그냥 바로 숨어지네. 자, 엠부시 나 찾아보시지요. 나 거기 없지요. 나 거기 없죠. 나, 나 여기 옆에 여기 여기 안 보이죠. 나 여기 숨바꼭질 잘하죠. 필장 숨바꼭질 잘하죠. 언제 가는 거야? 사라졌다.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키, 키 가지고 육십칠 층, 육십팔 층, 육십구 층. 여기 여기 템 많이 나오거든? 템 많이 나오거든? 다다다다다. 오케이. 맛있죠? 여기 상자, 큰 상자 네 개 있단 말이야? 이 네 개를 싹 다 먹어야 돼. 이 큰 상자 네 개를 싹 다 먹어야지 아주 그냥 배부르게 갈 수가 있죠. 배부르게. 좋아. 템 많이 나왔어. 좋아 좋아. 여, 아니 그 비타민도 세 개. 아 잠깐만. 뭐야, 피식괴물에다가 시크 추격전까지? 뭐 두 번째 시크 추격전도 별거 없죠. 오케이. 피식괴물 사라졌고, 오른쪽 찍징, 왼쪽 찍징. 아, 여기는 근데 맥시멈이라 너무 쉽기 때문에 여, 여기만 조심하면 돼. 저 시크손, 시크손 조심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잘했죠 잘했죠. 팔십 층. 어, 할트 반갑죠. 응, 비타민 먹으면, 응, 비타민 먹으면은 뒤로 한 번도 안 가고 바로 깰 수가 있죠. 응, 응, 코로코로 코로코로 컷. 그냥 벌써 끝났어. <laughs> 아니, 아니, 할트가, 할트도 너무 쉬워. 다행이죠. 아, 또 엠부시다. 어떡하지? 또 엠부시야. 엠부시 또 나온다. 이거 십자가 써야 될 듯. 아, 이거 뭐야. 안 돼. 내 십자가. 아, 이런 십자가 하나, 십자가 하나 써버렸죠. 잠깐, 러쉬 오는 것 같은데? 러쉬 오는 것 같은데? 일단 러쉬 온다. 러쉬 온다. 러쉬 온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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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 큰일 날 뻔했죠? 또, 아, 또 안 오겠지? 아니, 엠부시는 십자. 아니, 엠부시랑 러쉬랑 막 손, 손 붙잡고 오네, 막. 여기서 가위 중요해. 왜냐면 광산에 갈 수도 있으니까. 가위.
좋아. 템, 템, 짱 부자가 됐죠? 자, 그리고 여기도 피템 먹고 그냥 계속 달려. 여기도 러쉬가 많이 나올 거거든? 워, worst time ever. 러쉬 많이 나오는 모드로 했기 때문에 빨리빨리 다 피해, 다 피해. 그냥 싹 다 계속 열어. 그리고 나서 무적자리에 숨는 거야. 무적자리 나올 때까지. 좋아. 자, 자, 러쉬 지나가 보시죠. 여기 무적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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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응, 나, 나 못 찾아. 응, 한 마리 컷. 그 다음에 두 마리 컷. 그 다음에 또, 또 안 오는죠? 두 마리밖에 안 나와? 이것도 막 내가 나가면은 막 러쉬 나오는 거 아니지? 안 나온다. 안 나오, 안 나오지? 나 간다. 나, 나, 나 갈 거다. 갈 거죠? 좋아, 좋아. 빨리 가. 구십육 층. 구십칠 층. 자, 또, 또 올 거거든? 이번엔 또 두 마리가, 두 마리 지나가려나? 나, 빨리 와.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 컷. 또? 또 오는지요? 또 안 와? 또 안 와? 응. 한 마리밖에 안 온다. 야, 여기 온실에서는 막 그렇게 많이는 안 온다. 깜짝 깜짝. 안녕, 반갑죠? 뭘 꼬나봐, 꼬나봐. 빨리 빨리 가. 구십구 층! 구십구 층 문 열면은 진짜 러쉬 안 나오거든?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다다다다. 그리고 lockpick. 여기, 여기 알죠? 여기? 우리 똥개 가두는 곳? 우리 똥개 키우기? 여기다가 좀 이따 똥개 키우자. 자, 문 열어. 안녕. 까꿍 까꿍. 반갑죠, 반갑죠. 똥개 일로와. 물론 똥개 안 가둬도 되긴 하는데 안전하게 깰라면은. 잠깐, 아 똥개, 아 똥개 잠깐 일로 와야 되는데. 똥개 나 여기 있는데. 이 층 먼저 보자. 어쩔 수가 없죠. 이거 한 번에 되면은 진짜 빠르게 깰 수 있는 건데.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일단 여기 없는 것 같아. 일단 여기 없는 것 같아. 똥개야 일로 오시죠. 똥개 일로 와. 똥개 일로 와. 똥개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아니 아니 여기 들어와야지. 똥개, 똥개 여기 일로 와. 똥개 일로 오시죠. 똥개 일로 오시죠. 똥개, 똥개. 아니야 똥개 아니야. 잠깐만 가지 봐봐. 똥개 일로 와. 똥개 여기 마, 먹을 거 있죠. 똥개 추루 줄게. 추루. 추루 먹자 우리 똥개. 추루 먹자. 고추 고추. 거기서 추루 먹고 있어. 알겠죠, 알겠죠? 이게 그래도 나중에는 guiding light가 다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 좀 끌어도 상관없어. 괜찮아. 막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들리는 거지? Guiding light 빨리 나와줘. 여덟 개나 남았어. 여덟 개. 시간은 흐른다.
오케이. 좋아, 좋아. 다섯 개, 다섯 개. 어디죠? 어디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세 개. 두 개, 두 개. 우리 똥개는 잘 키우고 있겠지, 저기? 두 개 남았는데 어디 갔죠? 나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소리가 안 나. 어? 어딨지? 어딨지? 다 본 것 같은데? 혹시 혹시 본 사람 있는지요? 아니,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마음이 급해서 그래 이거. 어? 마음만 안 급하면은 바로 찾을 수도 있는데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거리잖아, 봤던 곳을. 여기 확실히 없는데, 그지? 일단 여기는 확실히 없어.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근데 나 계속 환청이 들리나? 왜 계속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확실히 없는데? 그리고 지금쯤이면은 guiding light가 표시해주지 않나? 어디 갔죠? 아니, 못 찾겠다. 깨꼬리 어디 있는지요? 못 찾겠다. 어딨죠? 어딨죠? 아, 너무, 어, 너무 어두워. 못 찾겠죠? 어디 있는지요? Guiding light도 guiding light 표시 아, 안 해주는 거 보니까 여기도 없어. 아! 아, 여기 있었네. 시작하자마자 있었구나. 일단 한 개 남았죠? 한 개? 아니, guiding light가 없는 거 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여긴 아니다. 그러면은 이 층에, 이 층에 있는 거야, 하나가. 아, 아까 이 층 잘못 봤나봐. 실수했죠, 실수했죠. 아, 여기 있었네. 이것 때문에 시간 엄청 엄청 끌었다. 원래 그냥 바로 깨는 건데 너무 아깝죠. 똥개 미안해. 나 늦게 왔지. 밥 먹었다 다다다다다다. 밥 먹었다 다다다다다다. 아니, 똥개 너무 좋아서 춤춰? 아이고야 하고 어디 갔죠? 똥개 어디 갔지? 빨리 빨리. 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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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닥. 오, 십, 삼, 사. 뭐냐? 오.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이거 할 때 소, 소리가 좀 좋은 것 같아. 육, 오, 일, 사, 삼. 헤, 너무 느려. 조금 빨리 좀 해줘. 이, 구, 팔, 삼, 오, 사, 칠, 십.
됐나? 아, 뭐야. 뭐지? 두두두두두. 어, 뭐야. 하나만 잘못됐다. 어, 이러, 이러면, 이러면 깬 듯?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자. 똥개 안녕. 아, 근데 벌써 끝내기 너무 아쉽죠. 여기서 좀 더 놀아야 되는데. 똥개 이거, 이거 뭐 추루, 요거, 요거 먹어. 안 먹을 거라고? 그냥 가겠죠. 자, 자, 일단 이 speedrun 무적자리 챌린지 한번 해봤는데 아주 그냥 재밌게 깨버렸죠. 그 무엇보다 아, 이거 초반에 너무 어두운 방만 나와서 힘들었고, 그 대신 엠부시가 그만큼 안 나와서 좀 좋았다. 근데 후반에 엠부시 두 마리, 엠부시 두 번이나 나왔어. 그래가지고 조금 십자가까지 써버렸지만 그래도 무난히 바로바로 코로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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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해버렸죠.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죠. 그럼 안녕. 와, 근데 진짜 많이 온다, 그지? Worst time ever. 저거 진짜 많이 온다. 그럼 나중에는 광산을 해볼까?